자, 두 번째 상황은 잠시 가드 주시겠어요? 자, 상대방이 지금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베이스볼 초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서, 자, 딱 여기까지 갔어요. 상대방이 골반은 틀어졌어요. 골반이 하늘 쪽으로 가 있으면 아까처럼 armbar의 위험이 있고, 지금처럼 골반 반만 갔어요. 하지만 배가 매트 쪽으로는 안 깔렸기 때문에 아직까지 방어를 할 수 있어요, 위에 사람이. 근데 언젠간 걸려요. 더 돌아가게 되면. 뒤에 사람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냐면, 이걸 뜯어내려고 내 한쪽 다리를 상대방 다리 사이에 넣고 찍어 누르면서 반대쪽으로 해서 back taking처럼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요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립. 뭐 이 그립 이거는 어느 상황이든 내가 먼저 잡고 엉덩이 빼기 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가든 상관없어요. 자, 내가 킥을 빵 차서 돌았는데, 자, 여기까지 왔어요. 상대방이 잡고 나를 눌러서 그대로 back taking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첫 번째, 내 등이 상대방 등과 마주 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 머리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한번 나와야 되고, 등을 깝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 발바닥으로 매트를 짚고 내 등이 상대방 가슴 쪽으로 쭉 갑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 손과 손을 쪼아주면 되게 하드하게 탭이 들어가요. 자, 다시 한번 이 탭 상씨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그래야지 앞에 모양이 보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자, 그립, 그립, 엉덩이 빼기, 시저스 빵, 손에 버티고 내가 갔는데 back taking 잡고, 자, 저를 이렇게 해서 당긴단 말이야. 자, 제 머리는 지금 옆으로 나와 있잖아요. 자, 먼저 들어간 손이 있고 두 번째 손 있잖아요. 두 번째 손 사이로 내 머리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땅을 짚고 상대방에게 내 체중을 다 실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지금 그립이 살짝 잡혀 있는데 세게 안 잡았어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와 팔꿈치를 벌려주면서 손목의 각을 눌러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되게 얕게 잡았거든요. 근데 엄청 터프하게 들어가요. 엄청 터프하게. 자, 태연 씨가 한 번만 더 받아주시겠어요? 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옆에서 한 번 더. 네. 자, 잡고 엉덩이 빼기. 자, 중요한 점은 내가 어떻게든 그립을 놓으면 안 돼요. 내가 그립을 놓으면 안 돼. 네, 오른쪽 다리 올라오고, 그렇죠. back taking처럼 나를 당겨서 앉으세요. 자, 지금 위에서 내 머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서 내 체중을 상대방 쪽으로 쭉 실어요. 중요한 포인트는 내 머리가 상대방 머리에 가까워지면서 팔꿈치를 벌리는.
테크닉 중에, 베이스볼 테크닉 중에 지금 이게 가장 터프하고 가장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테크닉 가볼게요. 1, 2.